오늘은 홍콩 여행을 갑니다. 제가 코로나 이후에 처음 가는 거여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예요. 오늘의 비행기는 캐세이 퍼시픽입니다. 오늘 제 좌석은 여기 앞에 뚫려 있어요. 옆자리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치킨이랑 beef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는 beef 선택했습니다. 일단은 호텔로 가야 돼서 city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시에 전망대 예약해놓은 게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호텔에 왔고 여기는 침사추이 시내에 있는 호텔입니다. 오늘 1박만 할 거라서 14층 2호입니다. 여기는 twin bed 2개 있고요. 여기 물이랑 냉장고 안에 음료수가 있는데 음료수도 마셔도 된다고 합니다. 홍콩 호텔은 진짜 진짜 좁은데 그래도 이 정도 캐리어 필 공간이 있는 정도면 그래도 넓은 거예요. 제가 이게 10만 원대에 예약했으니까 이 위치에 10만 원대면은 매우 괜찮은 조건입니다. 일단 빠르게 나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짐만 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백 전망대 도착.
We've got a projection.
Yes.
It's about Hong Kong culture.
It's so fast.
It's Yeah, it's 1 minute.
Wow. 1 minute?
Yeah. And brings you.
44, 45, 46, 59. 역시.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거의 멀리 있는 건 안 보여요. 전망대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내일 다시 오기로 했고 딤딤섬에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딤딤섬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점이 여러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우리 조카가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게 고추가 매콤하다고 하더라고. 맞아. 가지 안 좋아하는데 이런 건 맛있을 것 같아. 와, 너무 예쁘네. 우와. 바람이 너무 불어서 쏟아지겠다. 8시부터 Symphony of Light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레이저 쇼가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보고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원래 음악 소리도 크고 쿵쾅쿵쾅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음악 소리가 하나도 없네요. 그냥 이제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안녕. 귀여워. 지금은 11시 35분입니다. 오늘 완전 늦잠 자가지고 이제야 나왔습니다. 점심 먹고 피크트램 타러 가려고요. 너무 어렵다. 38번에 추추 spicy, no spicy, very little spicy. 우와, 맛있겠다. 나는 팽이버섯이랑 유부 올려서. <gasps> 너무 많은데? 근데 좀 매운 건 좀 있나 봐. 거의 다 왔다. 도착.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이에요. 출발. 도착. 우와, 너무 예쁘다. 타란. 우와, 여기서 지금 호텔 아이콘 체크인 했습니다. 2612호예요. 여기는 약간 부분적으로 view 방이고 저희는 twin bed 선택했습니다. 테이블, TV 그리고 커피가 있고요. 여기 냉장고는 다 음료수랑 맥주랑 과자 있는데 이거는 다 무료라고 해요. 커피랑 TWG tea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캡슐 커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큰 전신 거울이 있는데 여기 열어보면 샤워가운과 뒤에 다리미가 있어요. 열면 이렇게 욕실이 나옵니다. 여기 왼쪽에 샤워 부스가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 큰 세면대가 있고요. 이쪽에 욕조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TV 볼 수 있게 되어 있나 봐요. 오늘 저녁은 반신욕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저희 애프터눈 티 예약해둔 게 있어가지고 조금만 쉬다가 가려고요. 짜란! 멋있다. 불꽃놀이 보면 되겠네. 애프터눈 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라운지에 디저트랑 딤섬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가져다 먹으면 되나 봐요. 맛있겠다. 애프터눈 티 먹으러 왔습니다.
In the future, you just need to pick up one.
응?
The main course, dessert, and also coming.
Yes. Yes.
Stone here, and then these two chocolate ball is later we will put the hot milk. It's a hot chocolate.
Okay. Yes, thank you. 와, thank you. 6시부터 8시까지는 간단한 음식과 함께 주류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샴페인 시켰고 저거는 old fashion 칵테일이에요. 방에서 보는 야경입니다. 진짜 예쁘다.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역시나 홍콩답게 딤섬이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우육면 같은 맛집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는 곳이에요. 여전히 사람이 많네요. 면이 신기하게 생겼어. 홍콩에서 유명한 제니 베이커리. 여기 근처가 에스컬레이터 있는 곳이어가지고 잠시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옛날 감옥이었다고 합니다. 진짜 좁다. 진짜 작다. 소리가 나. IFC몰 여의도 IFC몰. 여기 애플 매장 오시면은 여기 view를 다 볼 수 있어요. 와, 애플이 여기 view 다 먹었다. 제니 쿠키. 요게 제일 맛있어요. 바닐라 랄랄라. 햄버거 사러 갑니다. 와, 파이브 가이즈 매장 엄청 크다.
Number 79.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여기 땅콩 가져다 먹으라고 이렇게 해놨대요. 감튀를 그냥 이렇게 막, 아니구나. 다 쏟아졌네. 여기 view가 너무 예뻐요. 저기 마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습니다. 이야.